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상쾌한 아침입니다. 우리 동네는 처음으로 서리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밖에 어제 못 보낸, 못 들였던 아이들 다 얼었습니다. 슬픈 <laughs> 소식입니다. 아, 예. 아, 서리 온다는 건 생각도 못했네요. 아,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는 하우스 뒤쪽이에요. 하우스 뒤쪽부터 어제 먼저 공사를 했는데, 어, <laughs> 야, 굉장하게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어, 이게요, 거의 버려진 땅처럼 있었다가, 어, 콩나물 땅이 여기 백 평도 안 되거든요. 구십 평 좀 넘거든요. 그러니까 땅이 아주 작잖아요. 거기에 삼각형 땅이라서 이게 하우스를, 어, 큰 삼각형이었다가 하우스를 직사각형으로 짓고 났더니 삼각형이 세 개가 만들어졌어요. <laughs> 앞, 뒤, 옆. 예, 그래서 이것도 삼각형인데, 그래서 이제 작업하기가 엄청 까다롭고 돈도 더 많이 들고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아주 작은, 작은데 그래도 이제 저기 남편하고 둘이서 땅을 좀 다져 가지고 어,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 몇 평 안 돼도 그래도 쓸모 있을 것 같아요. 콩나물한테는 아주 작은, 어, 소중한 땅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작업해서 여기가 햇빛이 하루 종일 따, 따스하게 들어오니 겨울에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작아요. 예. 그런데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기둥이 여기 중간에 있구나. 기둥이 중간에 있구나. <laughs> 어쨌든 어, 오늘도 이게 무사히 잘 작업이 되기를. 하루, 어제 하루 작업했는데 앞에는 못하고 뒷부분밖에 이게 골조를 못 세웠어요. 어, 조금, 예, 더 빨리. 옆에는 대나무 이제 숲을 누가 임대를 해가지고 작업을 해요. 그래서 이제 훤해요. 어, 작업을 다 하고 나면 좋은 멋진 숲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엄청 걱정했어요. 밤에 다시 와야 되나, 난로를 난방을 하고 가야 되나 했는데, 오, 안에 있는 아이들은 다행히, 어, 잘, 잘 잤어요. 예, 그 농장 사장님들 말씀을 힘입어, 어, 지냈더니 뭐 충분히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어, 하우스 당분간은 뭐 하우스 안에, 어, 단도리만 잘해주면 집에 갈 때 잘 내려주면 그걸로 이제 조금, 예, 잘 관리가 될 것 같고, 영하로 계속 떨어지면은 그때 이제 난방을 요 공사 끝나고 난방 시설을 바로 하고 전기 시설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실방하기 전에 다시 새로 데려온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 조금 소개시켜 드리고 또 다른 아이들 좀 소개시켜 드리고, 어, 그렇게 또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제 새로 입고된 어, 레인, 레드와인, 레드와인입니다. 레드와인 물 잘 들고 있고요. 어, 이제 요 다섯, 네 아이 밖, 다섯 아이밖에 없습니다. 다섯 아이. 예, 가성비 좋고요. 멋진 창이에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많이들 그, 어, 사랑하셨는데 요 아이 레드와인 만 원입니다. 가성비 좋아요. 자, 그 다음, 어, 아기자기하게 작은 아이인데 얘가 아가보이데스라는 아이예요. 유명하죠. 아가보이데스. 아가보이데스가 어, 다른 이름으로도 몽블랑이라고도 합니다. 몽블랑 이만 원입니다. 몽블랑이라고도 하는데요. 아가보이데스 어, 조금 어, 고급창이죠. 고급창이고 아이는 작은데 굉장히 그 부티나 보여요. 좀 더 큰 아이는 윤기가 잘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 다음 레드 와인 몽블랑 어, 아가보이데스 했으면 지금은 또 레드 엣지를 다시 입고했습니다. 레드 엣지도 어, 많은 사랑을 하시고 계세요. 레드 와인 또 만, 만 오천 원. 가격 좋아요. 자, 그 다음 어떤 아이가 있냐면 어, 여러분들이 그 이제 두들레아가 어, 계절이 돌아왔죠. 두들레아 계절이 돌아와 가지고 어, 조금 저렴한 아이들로 데리고 올라 했는데 한 발 콩나물이 한 발 <laughs> 늦었고 그래도 이쁜 아이들 데리고 오려고 노력했습니다. 짜잔! 화이트 그린이 이쁘죠? 얼굴도 제법 나죠? 만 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초보분들 큰 아이는 힘드시니까 저렴이 요 화이트 그린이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삼 두는 너무 작잖아요. 그죠? 예, 이 두 삼 두는 너무 작으니까 요거 만원짜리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린이 예, 있고, 그 다음 상자에 어, 사과 샴페인도 계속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홍시, 홍시도 한두 아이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홍시도 한두 아이밖에. 그 다음에 르네 다시 입고됐습니다. 르네도 갔더니 제가 두 아이밖에 못 찾았는데 르네가 크기도 좋고 가성비가 좋아요. 이만 원인데요. 예, 다들 오셔서 이뻐하시고 요, 요 날렵한 거 보이시나요? 예, 밖에서 노숙됐던 아이라 아주 짱짱하고 잎도 무성한, 이게 하우스 안에서 하고 밖에 하고 조금 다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파트에서 키우는 거하고 거리대에서 키우는 거하고 또 다르고, 또 마당에서 키우고 이렇게 하는 것도 다르고, 예.
어, 르네 이만 원 가성비 좋습니다. 자, 레이블리 다시 왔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소울엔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못 데리고 왔었는데 하나소울엔 하나 더 데리고 왔고요. 예, 그 다음 <laughs> 요거 하나소울엔 튼실한 하나소울엔이 왔습니다. 예, 이거 만원이죠. 너무 멋진 아이들. 어, 보시겠습니다. 색깔이 그냥 어, 정말 매혹적이에요. 색깔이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나는지. 예, 진짜 이거 사과, 사과 같죠? 그래서 노랗게 물이 들면서 찐 주홍으로 물이 듭니다. 요 보시면 약간 노란빛이 돌면서 찐 주홍으로 들, 들고 있죠. 하나소울에. 네, 이렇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 볼게요. 나나캔입니다. 나나캔이 인기가 좋아요. 나나캔 이름도 재밌죠. 나나캔 육천 원입니다. 얘는 좀 얼굴이 커요. 예, 다른 애들은 얼굴이 좀 작습니다. 다음에 들어온 애들은 얼굴이 작은 아이, 이 큰 아이 세 아이밖에 없습니다. 다음에는 가성비 좋은 나나캔 살루, 얘 아이도 네 아이밖에 없는데 어, 고급지죠. 예, 아주 고급집니다. 몇 아이 안 남은 아이들을 소개하기가 콩나물이 좀 애매한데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엄청 짱짱 먹었죠. 팔천 원. 예, 가성비 좋습니다. 만원짜리도 있습니다. 아직. 어, 그 다음에 헤르메스. 예, 모노캐롯 헤르메스. 예, 얼굴 많아요. 모노케로티스 사천 원입니다. 네. 어, 그 다음에 트럼소 있습니다. 트럼소. 트럼소가 육천 원인데 가성비 좋아요. 트럼소. 어, 흰분이 그냥 아주 매력적인데 여기에다가 또 주홍빛을, 주황빛을 띠고 있죠. 오렌지빛. 오렌지빛이라 해야 되겠다. 있어 보이게. <laughs> 오렌지빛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네, 어제 요 등분이 비치 우리대를 한 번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인데요. 이게 일반 가면 이거 좀 가격이 더 어려, 비쌉니다. 요 가성비 좋을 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작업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시끄럽기 전에 빨리 해야 되거든요. 저게 이제 절단하고 용접하는데 시-, 되게 시끄럽더라고요. 자, 아리엘 육천 원입니다. 완전히 연지곤지 찍었죠? 끝장에 이쁩니다. 네, 로치 물 잔뜩 잘 들어있습니다. 자, 선세이션. 안녕하세요. 선세이션. 예, 보이십니까? 육천 원. 아, 이런 아이들은 진짜 이뻐요.
자, 갑니다. 어, 온슬로우. 예, 온슬로우 몇 개 안 남은 온슬로우. 가성비 최고 짱인 온슬로우. 아, 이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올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 그 다음 갑니다. 아, 자, 핑크딥스예요. 핑크딥스. 핑크딥스도 물이 엄청 잘 들고 있죠. 선명하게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들어서. 예, 핑크딥스. 짱 이쁩니다. 그 다음에 먼로. 먼로가 큰 먼로는, 자, 다시 설명. 큰 먼로는 팔천 원, 작은 먼로 오렌지 먼로는 오천 원, 큰 먼로 쌍두는 만 원, 작은 먼로 쌍두는 팔천 원. 오렌지 먼로입니다. 다. 예. 어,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아, 보라보라가 엄청 멋집니다. 어제 시방에서 아보카도 크림이 색깔이 물, 오, 요렇게 이쁘게 물들군요. 삼천 원입니다. 쌍두는 다 나가가지고 삼천 원. 오, 블루 서프라이즈 매력 덩어리네요. 음, 좀 갑니다. 오, 라즈베리 아이스가 콩나물이 어, 이게 분갈이 다 해줬거든요. 라즈베리 아이스 물든 거 보이십니까? 이야, 야만 피멍드네. 다 들 겁니다. 예, 사천 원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사천 원. 아, 넘어갑니다. 자, 립스틱 계속 있습니다. 립스틱 만 이천 원. 끝내주죠. 아, 또 얼마 남았네. 큰일 났네. <laughs> 분홍 에보니 이만 원. 어, 크기도 좋고요. 예, 적당합니다. 몇 개 없네요. 분홍 에보니가. 예. 자, 끝내주죠. 어, 판도라. 멋집니다. 속에 색깔을 보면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합니다. 판도라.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좋죠. 챌린저 스토리. 예, 왔습니다. 챌린저 스토리 이만 원. 어우, 얘는 계속 그때마다 보여드리는데 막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밥그림. 오, 야, 세 아이밖에 안 남았네요. 밥그림 만 이천 원. 예, 색깔이 이 자연색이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매혹적이에요. 뭉크 만 원. 예.
자, 원종해 보니 우리 어머야, 야가 왜 갑자기 떨어져서 목이 날라가. <laughs> 원종해 보니 만 원입니다. 나 아침에 뭐 잘못 실수했나? 예, 제가 왜 갑자기 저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먼디, 예, 매력 덩어리 먼디, 색깔 물 엄청 빵빵하게 들고 있는 먼디 되겠습니다. 네. 네, 레드엣지 여기도 물 잔뜩 잘 들고 있는 아이 있죠? 자, 예, 판도라 요 가격이 조금 낮은 판도라 있습니다. 샤이키. 어, 오렌지 에보니가 인기가 절정입니다. 오렌지 에보니 인기가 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나머지 에스피 어, 만 원, 이만 원짜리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문의 주시면 사진을 찍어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아이들, 아, 릴리시나 쌍두, 릴리시나 쌍두, 어, 메다이가 없구나. 안 되겠네. 쌍, 릴리시나 쌍두 삼천 원 특가로 드리려고 그랬더니 몇 아이가 없어가지고, 어, 한 두 아이, 세 아이 밖에 안 되겠네요. 예, 머니메이커 밥 정말 많습니다. 뚱뚱뽀 대가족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금, 예, 보이시죠? 요 하나가 오천 원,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른 애들은 택배 보내기가 이쪽에 어, 좀 그렇고 오셔서 구입해 가시면 저렴이 드립니다. 어, 콩나물이 모건배추 좀 모가지를 댕강했네요. 엉덩이가 그동안에 많이 커졌습니다. <laughs> 어, 네, 오늘도 어, 저기 멋진 아이를 하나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마쳐야 되겠습니다. 아, 두들레아 있고요. 그죠? 예, 뭉크 프랭크. 우, 뭉크 프랭크. 그, 이 아이를 보려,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닙니다. 갑시다. 자, 아메스트로 뭐 여러 가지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쭉쭉쭉쭉 갑시다. 쭉쭉쭉쭉쭉쭉쭉쭉 피멍들이 그냥 바짝 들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자라면 얼마나 멋지게 자라질까요? 미니당이, 일반 당이. 자, 그 다음에 당인금 있습니다. 이만 원.
색깔이 진짜 환상적입니다. 신비로움 그 자체입니다. 당인금입니다. 당인금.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앞에 영상들 쭉 보시면 있는 아이들은 제가 최대한 이쁜 아이들로 골라서 선별해서 택배 보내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콩나물도 오늘은 바쁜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